자, 어우, 또 문법이에요. 그죠? 끝이 안 나, 끝이 안 나. 경희대는 문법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어떤 학교는요, 비문학만 내는 학교도 있어요. 성균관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뭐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는 뭐 문학을 좋아한다든지 이게 학교마다 특성이 좀 있어요. 뭐가 나올까요? 음, 비문학을만 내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비문학을 잘하는, 즉 글독해가 원활하게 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 유리하죠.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성균관대 문제 엄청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문학이 나는 너무 힘들어. 문학만 나와. 어떡해? 그러면 그 문제가 어려울 거예요. 어, 제 생각에는 문법은 공부를 하면 되는 영역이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문법이 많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조금만 챙겨서 공부를 하면은 어, 성적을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학교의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문학도 그렇게 어렵게 내는 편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했을 때 훨씬 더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는 건 골고루 이렇게 문법과 문학이 또는 비문학이 골고루 나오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을 때 조금 얻어가는 게 많을 거예요. 십 번 같은 경우, 자, 아, 다음 중 보기에서 설명한 간접 높임. 여기서 지금 간접 높임을 묻고 있죠. 그런데 너무 걱정할 게 없는 게 일단 네모칸에서 간접 높임을 설명을 해줬어요. 높임법에는 주체를 간접적으로 높이는 간접 높임이 있다. 간접 높임은 신체 일부분, 소유물, 가족 등이 주어일 때 이 주어를 높임으로써 주체를 간접적으로 높이는 방식을 말한다. 자, 그러면 정말 쉽게 정리할게요. 간접 높임은 뭐냐면 그 문장에서 주어가 있어, 주어. 그걸 주체라고 얘기해. 동작을 하는 사람, 동작의 주체, 이게 주어거든요. 그 주어를 높이는데 그 주어를 직접적으로 높이지 않고 그 주어의 뭐 소유물, 가족, 행동, 이거를 높일 때 간접 높임이라고 해요. 그러면 문제 바로 볼까? 바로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모가 손이 고우시다. 자, 여기에서 뭐가 고와요? 손이 곱죠? 근데 그건 이모의 손이죠? 그럼 이모를 직접 높인 게 아니야. 손을 높인 거야. 이런 거 간접 높임. 자, 이 번 볼까요? 고모는 지금 집에 계시다. 계셔. 누가 계셔? 여기 주어 뭐야? 고모야. 계신 게 누구라고? 고모. 그럼 직접 높였잖아요. 답은 이 번 나왔네? 아버지는 귀가 예민하시다. 자, 이제 알겠죠? 예민해. 뭐가 예민해? 귀가. 근데 그게 누구 귀야? 아버지. 아, 간접 높임이다. 그리고 예뻐. 누가 예뻐? 따님이 예뻐. 따님 누구 따님이야? 선생님 따님이야. 그럼 간접 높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높인 거는 이 번. 나머지는 간접 높임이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번인데 이렇게 끝내면 조금 섭섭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념 하나만 정리를 해주고 넘어갈게요.